안녕하세요. 솔루션스타 아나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갑자기 영상을 켰습니다. 영상을 켠 이유는 최근에 더욱더 많이 느꼈는데 너무도 이런 부업 시장 쪽에 특히 유튜브에 나오는 광고들이 좀 도를 많이 넘었어요. 어, 정도가 너무 심합니다. 어, 이 배경을 보면은 지금 이들은 사실은 뭐 유튜브로 따져볼게요. 일 세대 유튜버 인플루언서 그리고 이 세대 유튜버 인플루언서를 거쳐서 이제 이들이 있는 건데, 이들은 거의 이천이십이 년 후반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했던 그러한 세대입니다. 물론 일 세대는 이천십팔 년, 십구 년서부터고요. 물론 그 전에 이천십오 년도에도 있었죠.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삼만, 오만 이상서부터 시작하는 구독자를 이미 이천십칠 년, 십육 년 이렇게 가주신 분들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그 중에 지금까지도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미 사라진 분들이 참 많죠. 네. 어, 그런데 어쨌든 그런 다양한 온라인 부업들, 돈 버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접하고 또 도전을 하고 시도를 하면서 성과를 낸 사람들이 이제 지금 삼 세대라고 볼 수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세대 정도 될 겁니다. 이천이십 년 중후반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활동을 하기 시작했으니까요. 어, 그런데 문제는 사실 이런 케이스가 있죠. 여러분, 유튜브 쇼츠로 어, 영상 세 개 만들어서 삼백만 원을 벌었어요. 근데 왜 안 하세요? 이럽니다. 네, 영상 세 개로 삼백만 원 벌기가 <laughs> 쉽지가 않습니다. 삼백만 원 벌기 전에 유튜브는요, 수익 창출 조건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구독자 천 명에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만들든지, 아니면 쇼츠 영상으로 몇백만 조회수를 만들면서 또 시청 조건을 갖추든지 구독자 조건을 갖추든지 이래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쉽지도 않고요. 그리고 심지어 이제는 쇼츠로 잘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쇼츠에 쇼핑 태그를 붙여서 수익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쇼츠에 쇼핑몰만 붙이면 한 달에 이천만 원을 버는데 왜 안 하세요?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. 말만 들으면 어, 그런 게 있어? 당연히 해야지 이렇게 되죠. 그럼 그렇게 모입니다. 왜? 그들은 소비자의 성향을 알거든요. 모른다는 거를. 이 시장 그리고 이런 원리 그리고 이런 부업의 원리, 돈 버는 원리를 잘 몰라서 그렇게 도를 넘는 후킹, 이건 후킹도 아니죠. 카피라이팅 후킹도 아닙니다. 이거는 카피라이팅 후킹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에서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어들이죠. 특히 카피라이팅 같은 경우 clickbait하다라는 이러한 것조차도, 즉 관심을 끈다, 흥미를 유발한다, 좋습니다. 근데 누구에게? 그런 콘텐츠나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. 그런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필요한 거를 알지 못하고 있었을 때 당신에게 필요한 이런 것들이 있으니 한번 관심을 갖고 사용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게 일종의 마케팅입니다. 좋은 것을 필요한 사람에게 전하는 거죠. 그런데 좋은 것도 아니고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지가 자기가 어쩌다가 한두 번 성과 난 거를 그걸 굳이 필요 없는 사람에게 그리고 맞지도 않는 사람에게 강제로 만들어서 거짓으로 꾸며서 전한다는 겁니다. 창피한 줄 아셔야 됩니다. 음. 그러면 어, 저를 아시는 분들이야 아나브니까 이제 이 소리 하겠다라고 하겠지만, 모르는데 지금 제 영상을 우연히 봤다면, 그리고 장본인이라면 보통 자기가 마음에 걸리면 사람의 성향이 어떤지 아세요? 화를 냅니다. 그리고 이를 갑니다.
그냥 돌아보면 되는데 거짓 술수 안 좋습니다. 그리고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거, 그거 성경에도 나옵니다. 뱀이 아담과 하와를 꼬실 때 그렇게 했거든요. 어, 여러분 제발 어, 이런 유튜브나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광고들을 속지 마십시오. 근데 지금 그런 컨텐츠를 전하는 그런 사람들보다 더 악의적이고 나쁜 게 뭐냐면 바로 그런 플랫폼들입니다. 여러분, 예전에 교육 플랫폼들 건강한 곳 많았습니다. 근데 갑자기 생겨난, 제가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갑자기 생겨난 듣보잡 플랫폼들 속에서 전부 다 이렇게 후킹을 해요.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삼천만 원 버는데 왜 안 하냐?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를요, 배우면 되죠. 디자인을. 지금 에이아이도 발달해서 만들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삼천만 원을 번다고요? 제가 웹 에이전시 대표 출신입니다. 상세 페이지가 그냥 상세 페이지만 만드는 게 아니라 상세 페이지를 만들려면요, 기획이 돼야 되고요. 그 기획 속에서는 아시겠지만 컨텐츠에 따라서 전략적 기획 부분도 들어가야 되고요. 그렇죠? 그리고 에스티피, 에이에이비씨 관련된 모든 것들이 파악이 되면서 그거의 포지션대로 우리가 생각했던 그 funnel을 생각하면서 상세 페이지를 구성하고요. 그게 one page로 나올 때 랜딩 페이지가 되기도 합니다. 하여튼 일반인들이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건 할 수 있지만 그걸로 매출을 일으키고 순수익을 일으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홈페이지 만드는 부업도 마찬가지죠. 요즘은 drag and drop으로 no coding tool로 얼마든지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. 그쵸? 그렇지만 여러분, no coding tool이건 drag and drop이건 디자인적 감각을 갖춘 상태에서, 그리고 씨에스에스가 잘 적용된 상태에서 사실 텍스트, 그리고 컨텐츠, 그리고 이미지, 그리고 영상, 이런 다양한 미디어의 구성들, 유아이, 유엑스를 구성하는 것 자체가 일반인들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즘 보면 블로그로 자기가 뭐 오억, 십억 매출 냈다, 그런 강사다. 네가 오억, 십억 매출 냈으면 강의 듣는 사람도 오억, 십억 매출을 내니? 그거 아니잖아. 참 답답해. 좀 양심을 가져봐. 제발 좀. 유튜브건 블로그건 이렇게 무분별하게 누군가의 돈을 네 배만 부르면 되니? 네 배 부르자 그 배 터진다. 세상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다시 존중을 해드릴게요. 세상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. 음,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루에 세 시간 정도씩 꾸준히 육 개월, 구 개월을 유튜브건 블로그건 정상적인 방법으로 제대로 된 방향성과 속도대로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비로소 세 시간씩 구 개월 시점 됐을 때 첫 오십만 원 달성을 할 겁니다.
물론 약간 적게 잡았을 때예요. 역량이 되면 칠십만 원, 백만 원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어 그럼 하루에 세 시간, 다섯 시간씩 육 개월, 구 개월을 했는데 겨우 오십만 원이야? 안 하는 게 낫지. 보통 이렇게 생각할 거거든요. 거기가 이제 극복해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. 거기서 좀 더 나아가면은 이제 기존에 해왔던 꾸준함이 특정 시점에 방향성과 속도가 맞기 때문에 tipping point 시점으로 팍 치고 올라가는 그 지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컨텐츠는 쌓이고, 그쵸? 특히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후로 계속 컨텐츠를 만들어내니 오십이, 칠십, 칠십이, 구십, 백만 원 되지만 나의 노력은 똑같이 다섯 시간, 세 시간이 아니라 두 시간, 한 시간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아서 세 시간, 다섯 시간이 아니라 다섯 시간, 여덟 시간이다. 즉 여러분들이 하루에 여덟 시간씩 구 개월 한다. 그럼 더블이 되겠죠. 한 백만 원 정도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여덟 시간씩 구 개월 했을 때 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만들어낸다면 평균적으로, 그럼 광고 영상에서 나오는 여러분 한 달 만에 영상 세 개로 이천만 원 달성했어요. 그 비법 내가 다 알려드릴게요. 이러거든요. 그럼 책임을 지라고, 아니면 누군가의 소중한 적게는 몇십만 원서부터 많게는 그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상까지 너희들은 다 속이고 뜯어가는 거잖아. 그 중에 십만 원, 이십만 원이 그들의 삶에 되게 중요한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. 정말 다행인 거는 그래도 건강한 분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. 소리 소문 없이 건강하게 어, 자신의 컨텐츠를 브랜딩하고 또 퍼스널 브랜딩을 해서 오랜 기간 동안 팬덤, 자기 컨텐츠 팬덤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좀 팬덤으로도 꾸준히 이어간 사람들도 많습니다. 저 아나브도 겸손과 온유라고 하는 히브리어 이름이 아나브거든요. 나름대로는 진정성 있게 계속 해왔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저도 지금은 좀 초심을 잃으면 어쩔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꾸준히 쌓아온 영향력과 또 최근 일 년 동안의 영향력이 결합이 되면서 어떤 저의 비즈니스 코치로서, 그리고 크리에이터로서, 컨텐츠 제작자로서, 그리고 인플루언서로서의 그 영향력에 좀 문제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런 것들의 고민 속에 좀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많이 안 좋아지기도 했습니다. 좀 저와의 다툼이었겠죠. 그러다가 한국기독 에이아이 작가협회라고 하는 곳에서 연락이 왔고, 제가 크리스찬이거든요. 그러면서 그 협회 이사가 되었고, 또 그 협회가 가지고 있는, 또 제가 도울 수 있는 다양한 비즈니스 컨설팅을 협회에 맞게 하게 되었습니다. 즉 그 이야기는요, 조직의 구성이라든지 또 위기관리 능력이라든지 그런 역할을 하면서 되게 뿌듯하게 지내왔고요. 그러다가 또 고려대학교, 서강대학교 미래교육원의 최고 전문가 과정의 강사로 또 청빙이 되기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런 부분들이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 너무너무 바쁘고 할 게 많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. 어, 일단은 첫 번째로는 너무도 지저분해진 교육시장, 특히 온라인 부업 관련된 컨텐츠 시장에서, 플랫폼들 시장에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분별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
어, 여러분들이 볼 때 오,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데 신기해. 몇 천? 그러면 주변에 웬만한 사람들을 다 그렇게 몇 천을 벌어야지 정상이죠. 유튜브에 몇 천 버는 이야기들이 많다고 무작정 그 몇 천 버는 거를 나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벌면 좋죠. 벌면 좋아요. 근데 뭐가 맞아야 되냐면 나의 성향과 그 온라인 부업의 성향과 그리고 내가 그것을 할 때의 방향성과 속도를 낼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얼마나 잘 어우러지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거기에 자신의 역량이 중요합니다. 이미 가지고 있는 역량 플러스 내가 개발해 나갈 수 있는 역량, 이게 다 어느 정도 맞았을 때 폭발적인 성과를 나오는 건 맞아요. 근데 백 명을 세웠을 때 백 명 모두가 그런 역량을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. 그렇죠? 만들어 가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인터넷에서 나오는 그런 돈 버는 방법에서 몇천 벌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요, 사실 한 삼천오백 명 중에 열다섯 명, 스무 명 정도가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이 정도면 많은 수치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을 보니까 혹시 나도 저런 모습이 있나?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쭉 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. 인스타그램, 유튜브 쇼츠, 유튜브 모두가 원래 저의 가치, 이제 진정성으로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의 가치를 전하는 아나부입니다 라고 하는 게 저의 슬로건이고 또 모토이고 또 가치인데, 대부분이 다 조회수나 혹은 강의 홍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최근에 세계 영상 전체가 다 그렇게 구성됐더라고요. 여러분, 사실 컨텐츠로 끝까지 승리하는 사람은, 즉 중장기적으로 성공하는 사람은, 인정받는 사람은, 그리고 존중받는 사람은요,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는 사람이더라고요. 그 얘기는 뭐냐면, 뭐 쉽게 얘기하면 아이덴티티가 분명해서, 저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나브, 겸손과 온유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이름을 쓰고 있고요. 선한 가치의 영향력의 선순환을 전하는 게 저의 목적이자 가치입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따라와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컨텐츠를 소비해 주시고 강의를 들어주시고 모두가 또 저의 팬덤이고 저 또한 그들의 팬이 되어가고 있죠. 이게 정말 선순환 아닐까요? 선한 영향력이고. 그런데 단순히 지금 돈 버는 거, 매출, 자기의 돈 버는 거가 목적이고 목표다 보니 목적까지도 목표가 같다 보니 돈 버는 게 목적인 사람이 이 돈을 못 벌게 되면은 이게 목적이어 보니까 목표들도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목적 속에 목표들이 함께 붙어 있는데 목적과 목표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목적이 만약에 선한 가치, 또 목적이 만약에 누군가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주는 가치, 목적이 만약에 누군가의 역량을 북돋아주는 가치라면 모르겠는데 이게 돈 버는 거야. 아까처럼 단기간에 과장된 과유불급입니다. 진짜 그러지 마세요. 과장된 컨텐츠로 돈을 벌기 위해서 목적과 목표를 같이 두는 사람들이잖아요. 목적이 무너지면 목표도 무너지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좀 전하고 싶습니다.
저조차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 저의 모습을 보고 조금은 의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나름 비즈니스 코치로서, 스몰 비즈니스 코치죠 지금은. 그리고 나름은 크리에이터로서, 또 원래는 사업가로서 뭔가 이제 계속 성과를 내고 영향력이 있다 보니 앞으로 더 성장해야 되다 보니 이걸 지켜나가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무리수가 되는 거죠. 마치 연예인들, 탤런트들이 계속 인기를 얻기 위해서 무리수를 두는 것처럼, 물론 그런 상황하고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좀 슬펐습니다. 여러분, 저 솔루션스타 아나브는 아나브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여러분들에게 어, 초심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는 정보와 메시지를 통해서 저와 함께 성장하고, 또 여러분들도 저와 소통을 해서 어, 댓글이라든지, 댓글이면 좋겠어요. 댓글. 그래서 좀 좋은 마음을 나눌 수도 있고요. 또 정보에 대해서 고마우면 어, 감사합니다 아나브님, 이런 좀 저를 응원해주는 메시지면 좋겠고요. 저는 그 메시지들 하나하나에 가능한 다 답변을 드리고 인사를 드리면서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. 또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아나브님 어, 영상 속에서 이 부분은 이 부분을 좀 참고하면 도움 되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어, 서로 이렇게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많이 노력을 할게요. 일단은 본연의 저의 다짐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정성 있는 정보와 컨텐츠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진정성이 서로 교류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이 세상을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아나브가 되어서 그 모습이 선순환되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그런 향기가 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나브가 좀 정신없이 횡설수설 했던 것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만큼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선한 가치의 선순환의 영향력을 전하는 아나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